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정신건강 전문 요원 조이루입니다. 일단 저는 영상 업로드를 통해서 저 스스로 정신건강 분야를 한 번 더 리마인드 하려고 하고요. 그리고 실무자분이 이 영상을 접한다고 하신다면 저와 같이 이제 한 번 더 복습하는 기회를 좀 마련하셨으면 좋겠고요. 정신건강 분야에 이제 막 진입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스터디를 위해서 좀 참여하시는 분들 또는 관심이 있는 분들과 함께 발맞춰 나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. 너무 부끄럽긴 한데. 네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정신건강 분야는 뭔가 앞으로도 외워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요. 그거에 대해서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초적인 것부터 알고 넘어간다면 좀 더 이해하는 데 쉬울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. 자, 우선 먼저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정신건강이 뭘까요? <laughs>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눈 건강이 뭐죠? 눈이 건강한 거야. 몸 건강이 뭐죠? 몸이 건강한 거. 정신 건강은요? 맞아요. 정신이 건강한 상태를 정신건강이라고 합니다. 정신건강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정신건강과 관련된 용어들을 이해한다면 좀 더 이해가 쉬우실 수 있어요. 오늘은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릴 건데요. 먼저 정신병, 그리고 정신질환, 그리고 정신장애, 이 세 가지입니다. 살면서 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. 이 세 가지의 차이점이 뭔지 알고 계신가요? 정신병, 정신질환, 정신장애. 병, 질환, 장애. 같은 말인 것 같기도 하고 비슷한 것 같기도 하지만 조금씩 의미가 틀립니다. 우선 병은 이상한 상태를 의미를 해요. 그래서 정신병은 정신적으로 이상한 상태를 이야기를 하겠죠. 뭐 신체 한 부위를 예로 들면 나 배 아픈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배가 아파서 이상한 상태인 것 같아 라는 의미로 쓰이는 것처럼 말이죠. 그 다음에 또 정신질환. 질환은 환자의 질병을 뜻해요. 그래서 질병적인 의미가 조금 더 들어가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장애, 정신장애는 질병으로 많은 고통을 가지고 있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. 정신장애는 정신건강 분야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거든요. 그래서 정신장애는 영어 단어까지 모두 다 이제 숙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짧은 영상이지만 여러분들 오늘 정신병, 정신질환, 정신장애 이런 기본적인 거에 대한 이해가 먼저 선행된다고 한다면 그 이후에 속도는 더 빨리 붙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